아, 암벽 까비.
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.
모두 잠수 준비. 자, 전설의 미래갈라 들어가자. 와, 좋았어. 왔다, 왔다. <laughs> 드래곤이 떴다. 제발 들어가자, 들어가자. <laughs> 매우 우세, 매우 우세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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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시간 끌 것 없이 모조리 치워버리죠.
아, 제발. 아, 진짜. 합 이겨라. 어. <laughs> 그렇지. 안 죽잖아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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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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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자, 발사! 자, 드륵. 우와! 오, 쉣!
그렇게 시원하게 처리하니 보는 맛이 나는군.
<laughs>
일 처리는 빠르게 하는 편이 덜 답답.
다 흐트러짐. 한 번 더? 한 번 더 간다. 나 지금 피 거의, 야, 잠깐만. 천칠백? 자, 오열 음료 한 번 더. 우와! 오? 야, 끝난 거 맞겠지? 디시 타임 좋지. 이 정도면은, 아, 단테 도와줘이! 단테 도와줘이! 자, 단테 펀치 가자. 올가미도 요걸로 가고, 그렇지. 아, 버틸 수 있으면 버텨봐라. 아, 그렉이라 이거 좀 아쉽긴 한데. 아, 버틸 수 있으면 버텨봐라. 자, 들어가자. 해줘이!
목을 콱 물어버리자고.
해줘이!
여행엔 목적이 있었지.
잠깐만. 자, 오티스 딜. 뿜스! 팔십삼. 오케이. 자, 오열 음료 들어가자. 요! 그렇지! 육십오. 설마 이거 받고 안 죽는다라는 어 최악의 상황은 안 된다 진짜. 그렇지! 이백육십삼! 단일 대상으로. 일 라빼. 아! 아!
바다로 배를 버리고 모두 아래로 내려간다.
아! 암벽까비.
반짝이던 깊은 그곳으로.
모두 잠수 준비!
자, 올가미 이건 안면이네. 오케이 오케이.
꺼져. 사과는 어디에 숨겼지?
자, 사과 가온다. 칠백십사. 뭐야? 어? 아 진짜. 아 아 아 아, 시준 시준이니까 오케이.
두려움을 모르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만 좀 무식하게 공격하실 거라면 전 빠지겠습니다.
자, 자, 잠깐만요. 잠시만 할머니 잠시만요. <laughs> 애들 정신력 상태가. <laughs> 아 몰락. 이미 엎질러진 물 돌이킬 수 없다. 이미 엎질러진 물 돌이킬 수 없다 지금. 얘들아 제발 제발 합 이겨줘 진짜. 여기서 터지면 좆된다 진짜. <laughs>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. 어? 삼십 분 넘게 전투했어. 제발 이겨줘 진짜. 믿는다. 아이고
무상한 목숨 불 끄듯 지워낼 뿐.
그렇지 그렇지 딜이 좋아. 자, 전수의 미래갈라 들어가자. 뒷면 떴어. 뒷면 떴어.
우리의 목마름을 너희는 몰라.
설마 아군 때린 거 알겠지?
너희의 피라도 한껏 머금고
어? 에?
더 붉게 피어날 거야.
와! 아! 좋았어! 아! 그렇지! 아, 백십! 사백삼십이 나왔다! 아! 자, 누구를 고를까요?
너일까? 아니면
자, 너로 정했다!
누가 더 기품 있게 타오를지
아니, 앞면 두 번 뛰어야지!
궁금하네.
어어! 어, 애들 정신이 지금 심창났어, 지금. 어? 어!
제가 누누이 조심하라고 말씀드렸죠.
어!
목숨 술술해.
우레현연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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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로빠! 찌찌 파티! <laughs> 들어가자! 들어가자! 자, 전수의 병기 세컨 들어가자! 와! 그렇지! 아, 딜이 달달해! 백팔십칠 좋다! 아니, 아직도 살아있어, 미친!
하고 시련을 헤쳐나가는 해결사에 대한 로망은
아, 할망구 꼭 그만 죽으셔, 이제! 아니, 이제 뭐 살, 살라도 별로 안 남았구만, 어? 어, 다, 당연히 뭐, 어, 어허, 어, 논란이 될 수 있긴 한데. 그런 뜻으로 한 거 아닙니다. 어, 아무튼. 아, 빨리 들어가셔! <laughs> 잠깐만. 왜 매우 불리야? 백구십사? <laughs> 잠깐만.
이거 맞나? 죽일 수 있나 이거? 잠깐만, 교체했다고? 아니 없어. 나 지금 이디 아무것도 없어 이제. 아, 딜이 되나 이거? 근데 성공하면 <laughs> 성공하면 도파민 터짐. 성공하면 도파민 터짐. 잠깐만, 홍로 어딨어? 홍로씨 할 수 있죠? 네! 저 준비됐어요? 그럼요! 하비 이겨줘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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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해줘! 제발! 아 달아! <laughs> 제발! 아 몰라!
목을 콱 물어버리자고.
아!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다. 아 제발 이겨줘! 제발!
모든 걸 걷어들일 순 없었어.
여기서 지면 사십 분 다시 해. 사십 분. 오케이, 이십사. 백사십구 나왔어. 백사십구.
꿰뚫려라!
그렇지! 칠십삼, 칠십삼. 아! 후! 왔다! 왔다! <laughs> 드래곤이 떴다! 제발! 들어가자! 들어가자! <laughs> 와! 누구들이야? 사백십일! 와!
뭘
아! <laughs> 아, 승리! 아! <laughs> 할매 따이 컷! 아, 이게 도파민이지! 아, 우승! 아, 역시 오버클럭의 맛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. 아, 짜릿해. 어, 잠깐만.
오늘은 제 사비로 손해를 메울 필요가 없네요.
아, 너무 집중하게 끝나긴 했는데, 아, 잠깐만.